고생하는 워커 세수 좀 시킵시다.
세차 끝?
소고기 있는데 얘 때문에 캠핑하고 가야 되겠다 여기서.
어, 문 대고 한다, 얘.
문대면 난리 났다. 문대면. 아, 귀여워.
너 인생이 틀려졌다, 오늘. 문 대서.
아, 고양이 세수한다. 오, 호랑이야 너?
하고 있어.
만성리 호랑이구나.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쩌냐.
이때 미치겠다.
너 때문에 캠핑하고 가야 되겠는데 여기서? 어? 우리 지금 촬영 끝나고 이제 온 거예요, 여수에. 꼬리치냐 고양아? 캠핑 마렵다냥. 어우 귀여워.
여기 사라고?
오, 니가 좀 안다.
여기 사래.
그러니까 여기는 만성리 해수욕장입니다, 여수에.
어머어머, 얘 좀 웃긴다.
어, 어쩌니? 캠핑 해야 되나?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집고양인가 봐.
잘 키웠다.
그러니까 어, 귀여워. 이뻐. 얘가 카메라를 안 해. 캠핑하고 하자. 어쩔 수 없다. 알았어, 기다려봐. 내가 안창살 구워줄게. 여수 만성리 해수욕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삼 편을 담양 대나무골 캠핑장에서 마치고 지금 이제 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가 좀 안 됐네요. 일곱 시 오십 분인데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요. 이쪽은 차박을 해도 이렇게 크게 터치를 안 해요. 그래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되게 한가하네요. 네, 우리 여기 이쁜이가 여기 있어갖고 아이고 너무 이쁘다. 음, 고민되네요 지금. 아, 또 캠핑 마렵긴 한데, 아, 우리 소녀님도 지금 애미 가지고 여기까지 왔고 워커 여기 있고. 만성리 해수욕장 정말 좋습니다. 여수 검은모래 해수욕장이고요. 아, 여기서 짤박을 하고 가야 되나? 모르겠다. 일단 세팅하고 보자. 쟤 때문에 캠핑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못 살겠어.
와, 대박이다. 이거 딱이다. 높이 딱 맞았어요. 잡상인 장사차 온 줄 알고 사람들 몰려오겠는데? 물건 사세요.
네.
장갑 하나에 이만 원. <laughs> 자, 캠핑마려워. 저희 지금 삼 화 촬영하고 내려왔어요. 지금 목포를 들렸다가 여수를 왔는데, 여기가 여수의 그 유명한 검은모래 해수욕장입니다. 만성리 해수욕장이라고 그러고요. 이쪽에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서 차박을 많이 해요. 또 개인분들 오셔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텐트도 치고, 이게 딱히 제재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녀님 뒤편으로 보면 여기가 파출소가 있어요. 저기가 파출소고, 파출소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 여름 시즌에는 샤워도 가능하고요. 또 근처에 편의점도 있고, 여기는 음식을 시키면 배달을 해 먹을 수 있어요. 저희 여기 왔는데 아까 고양이가 반겨주는 것 같아서 오늘 여기서 음, 이 마려움을 풀어야겠습니다.
그래.
집에는 가기 싫고 간단하게 한우 안창살 구워가지고 거기다가 홍어, 홍어에다 같이 오늘 여기서 먹고 목포에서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요. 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이쪽에 오면은 또 불바다 핫도그가 되게 유명한데 지금은 문 닫았고, 자, 건너오면 여기 파출소가 있어서 안전하고요. 정자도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해양 레일바이크가 있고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여기를 이렇게 돌아가면 음수대도 있고 샤워장도 있는데 지금은 샤워장은 운영을 안 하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여기 만성리 자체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수돗물도 잘 나오고요. 여기서는 샤워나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온수는 나오지 않습니다. 화장실 깔끔하고, 저쪽으로 조금만 가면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필요한 거 구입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어머, 얘는 애기야. 이리 와. 에용. 네용. 네용해.
일단.
어, 애기가 왔어. 애기 이리 와. 자, 애기 이리 와. 애기 먹어봐. 어, 귀여워. 워커를 세팅한 곳 반대쪽이에요. 가다 보면 편의점이 있습니다. 유자가든 펜션 편의점 간판 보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편의점 있고요. 근처가 잘 돼 있어요. 아, 여기 병소주밖에 없구나. 병소주를 사야겠다. 저는 안 먹지만 소녀님이 먹어야 되니까 일단 세 병만 사겠습니다. 세 병 됐고요. 물을 하나 사갖고 와야지. 아, 하나, 아, 두 개. 쇼다리 투 플러스 원. 하나 사서. 오케이. 투 플러스 원. 수고하세요. 네.
이렇게 시장 바구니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 쓰레기 봉지 안 받아도 되고. 편의점에서 이렇게 오면 다시 이렇게 파줄 수 있고, 저희 워커 아까 세워진 데 있고요. 그나저나 큰일 났다 이거. 캠핑 마려운 병 걸려가지고 화장실도 못 갔는데 캠핑만 마렵네. 진짜 좋은 view예요 여기는. 자, 여기 있어요. 물도 사왔고 병 소주밖에 없더라고요.
잘한다. 병 팔아야 돼. 너 또 캠핑 가야 되나?
병팔로 가야지.
응. 아우.
진짜 이게, 야, 마려워도 너무 마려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대충 세팅은 간단하게 저희 했고요.
안 걸렸나 봐.
그래서 소고기하고 구워서 먹고 한숨 자고 <laughs> 가야겠어요. 피곤하게 솔직히 너무 피곤해요 지금.
응?
일단 문대기 작전.
응. 어? <laughs> 진짜.
두 가지 먹겠습니다.
아니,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 와갖고 지금.
영이 안 돼요.
오, 난리야, 지금 옆에서.
초장 안 돼. 이놈 새끼. 내려가. 아빠 그러지 말랬지. 삐져갖고 뒤 또 쳐다보고. 줄게.
되게 웃겨.
삐지지 마. 자, 드디어 오늘 이 친구가 빛을 발합니다. 제가 아끼는 팬이에요. 벨락. 라면도 끓여 먹어도 되고 뭐 이것저것 다 해도 돼요. 파스타.
우리 집 냄비는 지금 이십 년 써갖고 밑바닥에 지금 삼중이 지금 들떠갖고 난린데.
어, 진짜요?
네.
다시 내려가라 그래요. 딱이에요 이렇게 이 세팅이.
음.
아, 이 친구를 이렇게 해야겠다.
음.
이제 개냥이가 자꾸 얘를 가지고 올라가니까 해야겠다.
진짜. 지금 서로 구도 저기 대, 싸우는 것 같아요, 둘이.
안돼, 너 거기서 대기해. 맛있어요. 익힘 안 나오죠? 손도 여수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눈도 많이 안 오고 비도 많이 안 오고요. 연중 그렇게 춥거나 덥지도 않아요. 참 여... 음.
요즘은 이렇게 먹방하더라, 입술만, 입만.
다른 데가 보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죠?
또 줬네.
저 한 잔만 주세요. 아니, 술을 줘야죠.
또 줬잖아요.
가져가요.
어.
<laughs> 바보예요? 아, 맛있다. 음. 짠. 이 제로 맥주 만든 사람 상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알죠? 궁뎅이는 되게 따뜻한데 이 시원한 게 싹 들어가면 갈증이 싹 해소되는.
아, 근데 술 먹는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안창살도 빨리 구워 먹고 싶다.
응. 음?
음, 맛있다. 아, 진짜 좋다. 너무 좋아. 제가 여수를 처음 왔을 때도 여기 만성리해수욕장 와서 놀았거든요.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큰 변화는 없는데 이쪽은 항상 편해요, 오면. 만성리해수욕장 최고예요. 여기는 이렇게 큰 터치도 없고, 그다음에 이런 지금 깜깜해서 그러는데 소나무가 이렇게 쫙 있어요.
음.
저쪽, 이쪽 반대쪽, 그리고 해수욕장 있고 건너편 남해도 바로 보여요. 저기 불빛이 있는 곳이 남해입니다. 차가 지나다니니까 도로가 바로 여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웠지만, 뭐야, 그 사이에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
요즘 우리 운이 좋은 거야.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진짜 운이 좋은 거야 오늘.
맞아요. 평일이라, 평일도, 평일도 사람.
아, 십이월이니까는 저 모임이 많잖아요.
아, 맞다. 트러플 오일.
음?
아, 홍어 맛있어요. 입술 이렇게?
응.
욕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구독자 다 떨어지겠다. 몇 명 있지도 않은데. 어? 이거 스탑 좀 눌러주세요. 아우, 편집하겠습니다. 못쓴, 못된 걸 보여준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여기는 쓰레기 하나도 없어요. 다 관리를 해갖고.
그러니까.
그때 여름에 우리 왔을 때는 현수막 엄청 쳐져 있었는데.
현수막이 이쪽이 장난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쪽에 무슨 뭐 개발한다고 그래가지고 데모하고 막 그랬잖아요.
다 없어요. 어.
어, 부럽다.
데모가 뭐야, 시위, 시위.
데모 아니야? <laughs> 데모? 데모 아니야? 시위야? 시위야? 이렇게 여기는 연인들도 많이 와요.
옛날 있었는데.
그치.
그때는 가난해갖고 호떡 이천 원어치 사가지고.
그때 호쪽 이천 원 세 개였어. 하나 오백 원 그랬나?
아니야, 하나 오백 원씩이었지.
다섯 개 줬었나?
붕어빵하고. 그때 무슨 전기가 어딨어 그래갖고 자기가 가슴에다 품어갖고 <laughs> 안 시킨다.
맞다. 맞아요. 보조 배터리가 어딨었어 그때.
참, 그때가 좋았는데 지금 뭐 그런 게 어딨어요. 먹지 마! 이러고 흘린다고.
<laughs> 지금은 캠핑마려우면 바로 가야지. 이거 먹을래? 야, 먹어. 조금 단단해. 나도 하나 먹을까? 다시.
뭐한지.
너는 다리, 나는 몸뚱이.
진짜 이렇게. 어디 가냐? 왜 매너가 있어, 제가.
음, 매너가 있어.
어.
베어 먹은 거야, 그냥.
이거 뭐예요?
아니, 아까 소, 소녀님 소주 사러 갔다가 그냥 사왔어요. 투 플러스 원이길래. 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술을 장전을 하고. 벌써 먹었어? 어, 문대고 난리네. 너 캠고네, 캠핑 고양이.
음!
하나 더 줄게. 거기 불 켰어, 조심해. 가. 저쪽 갖고 와서 먹고 와. 자, 한우 안창살을 구워볼까요?
너 뭐냐 도대체?
안 돼, 안 돼. 안창은 살짝만 익혀야 돼. 음악도 좋고, 고기도 좋고.
이건 안 익었는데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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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제일 먼저 얹은 거야? 내가 봐봤어.
<laughs> 야, 맞아요. 저기 아까 바로 얹었어요. 어때요? 안창 맛있죠?
당연히 먹으면 안 돼.
술 안 먹었네. 자, 짠.
뭐야?
안주 먹고 술 먹기. 안주 먹고 술 먹기.
어우.
아, 저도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음. 음.
저는 일단 소금하고 트러플만. 소금하고 트러플 먹고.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음.
맛있다. 너, 나는 오다리 주고 니는 고기 꼭 먹냐.
음.
영희 소고기 좀 줄까? 안창살? 안 뜨거워. 먹어봐. 먹어봐. 뜨겁다니까? 야, 그걸 왜 그 모래를 다 묻혀서 먹냐. 너 소금 찍는 거 좋아하니? 벌써 다 먹었어?
장난.
좀, 야, 좀 씹고 삼켜. 야, 네가 우리 캠핑마려워 영상 첫 게스트네.
음. 예, 뭐라 그러지?
맛있어.
뭐.
말을 해.
음. 약간.
트름하는 거니? 말을 하는 거니? 어, 귀여워. 되게 웃긴다.
이게 갑자기 풍선처럼 누구 경, 보초 쓴다니까, 봐봐.
맞아요.
음. 음.
아, 어, 귀여워. 응.
음.
팡팡팡.
음.
궁뎅이 팡팡팡.
얼굴 봐봐. 눈웃음 쳐봐.
<laughs> 안 돼, 거기 안 돼.
난리 났어, 지금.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이놈아. 안 된다 했지, 아빠가. 저쪽 비켜, 털 타.
아, 불도 안 무서워, 쟤는.
캠핑 오면 오는 앤데.
별빛기 형님, 얘 눈이 커졌어요, 사, 오니까.
오랜만이야. 네.
<laughs> 진짜.
오랜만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어, 이리 와.
아, 얘 때문에 못 오는구나.
그지.
걔 눈 봐.
<laughs> 야, 쟤 암컷이 걔는 수컷이야.
되게 못돼졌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눈 그러면 못 되지. 이거 시켜서 내가 한 점 줄게. 진짜 니네가 어디서 안창살을.
알겠어. 우리 네 개, 우리 네 개 먹고 너네 하나씩 이렇게 줄게.
뭐라는 거야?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뭐 맛있는 거 내놔랑. 안 돼. 안 된다고 이놈 새끼야. 여기 있어.
진짜
이리 와.
못 오네.
애용이 이리 와봐. 내 이놈 새끼 여기 올라오지 마라 했잖아 내가.
그러니까.
이리 와.
<laughs> 뭐 말한다.
이리 와. 자. 어, 애용이 이리 와.
너
어, 애용이 이리 와. 이리 와봐. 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얼른 먹어. 먹어, 얼른. 먹어. 너 오랜만이다, 되게. 잘 썼어.
안 돼.
영호야. 잘 썼어? 자, 네 밥상.
응.
이쪽 와. 여기 있어. 내가 다 줄게. 네 밥상. 맞아요. 오늘 고양이들 다 양아치야. 다리 하나 주세요. 자, 알았어.
<laughs> 아니야, 말을 한다니까, 쟤.
드럼 아니야? 자, 밥상. 큰 거 하나 주세요. 이쪽에도 주게. 쟤도 하나 줄게. 이리 와봐. 자, 여기 있어. 얼른 먹어. 어, 먹어. 아이고, 오랜만이다, 되게. 음, 더 주라고 난리야. 더 내놔랑, 막 이런다. 음, 그래, 뭐.
떨어지네. 응.
알았어. 소 안창살 한 접시 줄게. 너무 자른 거 아니야? 애들도 씹는 맛이 있어야지.
야, 나도 저기 생일날 한 번도 안 준단 말이야, 잘.
자, 좋아, 밥상. 아야, 돼지고양이 저거. 쟤 안창 준다니까 막 난리네. 엄마, 자, 저기 여기 있다.
말한다니까, 쟤. 밥상에다 먹으라고.
밥상, 밥상. 떨어졌어. 그래, 밥은 밥상에서 먹는 거야. 맛있지? 졸린데 맛있어. 너는 그냥 삼키네. 아, 나 고양이 주다가 씨, 나를 몇 점 먹지도 못했네. 어쩌지? 캠핑엔 또 치킨이지.
그렇지.
검색이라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그래.
팬 닦는 방법인데요. 팬을 달궈요, 세게. 이렇게 끓어요. 이때 소주를, 소주를 살짝 뿌려요. 자, 흔들어줍니다. 거품이 나죠?
왜 이래요?
이렇게 하면 기름이 다 빠져요. 하면 깨끗해집니다. 네. 노지나 캠핑장 가서 사용해보세요.
응.
그 대신에 주변 불 붙으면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됐어요?
네.
오, 오, 진짜 여기까지 좋은데?
네.
어, 좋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치킨 배달이요.
예.
<laughs> 아, 거기서 치킨이라도 한 잔 먹으면 되겠다.
네. 받으세요.
자, 감사합니다. 오, 소리 좋다.
화장실이 자주 가고 싶어지니까 소주.
소주 드실 거예요?
네. 짠.
짠. 그래도 여기 안이 되게 다락방 같고 아늑하죠?
따뜻해요.
네.
닭을 후라이드지.
아,
하나 드릴까요?
후라이드 닭. 와, 소리 되게 바삭바삭하다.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응.
음,
응.
어, 소리 되게 좋다.
응. 먹어. 진짜 맛있어.
저도 한 잔. 클라우드요. 클라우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후라이드를 바삭바삭하게 보인다. 음, 아, 바삭바삭하다. 음, 음, 맛있다.
되게 맛있죠?
음, 괜찮다.
괜찮다.
양념을 날개인가? 양념 하나 먹어봐야겠다. 양념 맛있어요.
맛있어요?
시골 통닭 맛나. 음, 괜찮다. 무는 쌍무.
음. 근데 안 추워요?
안 좋아요. 그 담양에 비하면 여기는 <laughs> 봄인데? 옹아, 옹이, 옹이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어쩌냐? 이거 우리 찾는다.
진짜? 그러니까 그 저기 여자한테 안 샀다니까?
응. 아니야. 누가 왔는데 안 갔어?
응.
되게 맛있게 드시네.
원래 우리 닭가슴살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쫙 발라가지고. 아니 근데 닭을 더 맛있게 드시네. 닭 발라서 소주에다가.
안창살이 아까 너무 모질라.
아니 고양이가 다 뺏어 먹었잖아.
아, 진짜.
고양이한테 안창살. 왜 마 또 왔어?
안창살. 아이, 저 양아치.
어? 안 돼 여기는. 거기까지도 네가 처음이야 지금.
야, 나도 좀 먹자. 아우, 씨. 나도 치킨 한 달에 두 번밖에 못 시켜 먹어. 에이, 뭐라고?
배고파서 그 배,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 고양이 목소리 좀 이상해. 어, 근데 닭 진짜 맛있다.
걔 갑상선에 침이 고여있다니까요, 지금.
<laughs> 이거 귀여워.
걔
음. 어이, 또 하나 줘야지. 자, 여기 있어. 자, 밑에 가서 먹어야 돼. 알았지? 아, 정 주면 안 돼. 진짜 책임지지 못할 거면 정 주면 안 돼요. 닭 한 마리 오천 원 남는다고요?
저기요 사장님, 닭 한 마리만 주십시오.
어머!
어, 야, 오천 원 남는다는데 이천오백 원 가져가야 되는데?
네.
어머, 어머!
야, 들어와.
뭐 고양이가 돼지만한 고양이가.
야, 그 고양이 미치겠다, 진짜.
어, 돼지가, 아, 돼지냐 고양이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 세 명.
어이, 나도 재활콜 사왔지.
오, 야, 최초로 남이 들어오네.
자, 이거 제가 들어가면은 대한민국 사람들 다 여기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차, 이 차 잘 팔리겠다 이제.
자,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 따라라란 따.
응.
여기 와가지고 워커 안에 와서 또, 오, 이게 일반 맥주보다 탄산이 세가지고 살살
저알코올 맥주를 먹어봅니다.
여기 넓죠, 되게.
따라야 돼요. 자,
와, 이게 그 쏘는 맛이 없네.
그, 그러지.
어.
우리 크로브는 이제 차박을 준비하려고 반팔을 입고 이렇게 와서.
아,
캠핑 마리아님이
말이.
어, 어, 병맥주는 카스를 안 마시는데 제로 맥주는 또 카스를 먹네요.
마려웠니? 아, 이게 또 맛있어, 제로가.
또 이게, 이게, 이게 사람이 이상합니다. 이상해 이게.
자, 캠핑 마려워.
어려워.
일어나세요. 잘 잤어요?
음,
안 추웠어요?
더워요.
아, 바다 좋다. 화장실인데요. 이런 문구가 있네요. 여기가 공동 화장실인데 굉장히 깨끗해요. 관리도 너무 잘하셨어요. 어쩌냐. 하늘하고 바다 보니 또 캠핑이 마려워? 검은 모래 만성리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시원해요.
뭐라고요?
발은 시원하고 몸 따뜻하고.
아, 에리야, 냐옹.
또?
재채기야. <laughs> 대박이다.
음, 영아, 어디요? 팡팡팡팡팡팡.
올라가.
네, 이뻐. 그릇그릇 한다. 골골. 아이고. 잘 있어. 건강해야 돼.
또 올게.
알았지?
이제 가는 거예요?
네, 정리할 게 없어요. 뭐. 가야죠, 아쉽지만. 담양 대나무골 오토캠핑장 촬영하고 내려오다가 너무 <laughs> 갑자기 또 급 캠핑이 마려워가지고 만성리 해수욕장 와서 저희가 번외편으로 어, 짤막하게 캠핑을 했는데요. 정리하고 일상으로 이제 복귀해서 저희 다음 사 편은 동해 바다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만성리 오면 이 터줏대감 고양이에요. 되게 순하고 착해요.
애교도 많고. 아프지 말고 잘 지내, 알았지? 다음에 또 보자. 우리 소녀님 어젯밤에 화장실을 가다 넘어져가지고 무릎에 바지 뻥끗하고 다쳤어요. 어쩌냐. 손 <gasps> 많이 다쳤네. 얼굴 안 다치고 그러기를 다행인 줄 알아요. 지금 아침 오픈 전이지만 여기 해수욕장 오시면 불바다라고 저기 있어요. 저기 핫도그로 되게 유명합니다. 저 이모님이 굉장히 장사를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 저도 나름대로 좀 친분도 있고. 불바다 핫도그 꼭 맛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자, 워커는 다 정리했고 어제는 뭐 정리할 것도 없고요. 자, 남 머문 자리는 또 깨끗하게 했습니다. 다음에 이쪽에 오시면은 캠핑 한번 하셔도 되고 꼭 클린 캠핑 하시길 바랄게요. 이장 잘 있어. 갈게. 음, 그, 그니까 캠핑마려워 나와서 고향 하면은 다 도망갔는데 너는 왔네. 아, 같이 가고 싶다. 어, 어쩌냐. 어, 키우는 고양이 같아. 오징어 다리 어제 먹다 떨어뜨렸는데 여기. 어, 잘 있어. 빠이빠이. 자, 저희 이제 열심히 돈을 벌러 가야죠. 자, 돈 앞에서는 캠핑 마려운 것도 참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 편에 뵐게요. 안녕.
Showed me a broken through, a reason to follow you, you. And it feels like you're trying to escape from the life you lead. And it feels like you're running afraid. You don't have to be. If you leave, I'll run for you. If you fall, I'm falling too. If you're lost, I'll search for you. Oh, I'm never giving up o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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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giving up. I'm never giving up on you.